기침이 너무 오래가는 우리 아버지, 내과에 가야 할까?
호흡기내과, 아직 모르세요? 기침, 가래는 호흡기 질환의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이럴 땐 호흡기 내과를 찾아야 합니다. 호흡기 내과는 폐와 기관지에 발생하는 호흡기 관련 질환을 진단, 치료하는 곳이니까요.
호흡기 내과에서는 주로 어떤 질환을 다루나요?
먼저 만성 폐쇄성 폐질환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주로 흡연을 오랫동안 지속한 노인에게서 기침, 가래, 호흡곤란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만성 폐쇄성 질환 환자는 계속 늘고 있고 일산병원에서도 전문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루는 질환은 폐암입니다. 최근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폐암은 조기 진단이 어렵기 때문에 사망률이 높은 암종입니다. 일산병원 호흡기내과에서는 표적 치료, 면역 치료 등 앞선 치료로 폐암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폐결핵입니다. 결핵은 결핵균에 의한 전염성 질환으로 우리나라는 아직도 결핵이 흔한 질환입니다. 가장 흔하게 폐를 침범하는데 림프절, 흉막, 신장, 뼈 등 다른 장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폐렴입니다. 폐렴은 우리나라 감염 질환 중 사망 1위 질환입니다. 기침, 가래, 고열을 동반하는 질환으로 특히 노인 폐렴은 사망률이 높습니다. 호흡기 내과에서는 만성기침을 다룹니다. 보통 2달 이상 기침이 계속되면 만성기침이라고 하죠. 후비루, 천식, 역류성 식도염을 원인으로 꼽습니다.
호흡기 내과에서는 어떤 검사를 하게 되나요?
호흡기내과 특수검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영상검사, 폐기능검사, 기관지 내시경 검사. 영상검사는 기본적으로 폐를 검사하는 흉부 X선 촬영과 정밀한 검사인 흉부 CT 검사가 있습니다. 폐기능 검사는 폐기능의 장애 및 정도를 알아보는 검사로 호흡할 때 공기의 부피와 흐름을 측정하는 폐활량 검사, 폐의 부피를 측정하는 폐용적 검사, 기도과민성 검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지 내시경 검사가 있습니다. 기관지 내시경 검사는 국소 마취 후 내시경을 이용해 성대, 기관, 기관지 등을 직접 관찰하거나 기도와 폐 조직, 기관지 분비물을 얻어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병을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중환자실에 입실하는 호흡이 어려운 중증 환자 집중 치료를 전담하고 전문 진료를 실시하면서 질환 교육, 흡입기 사용법 교육, 호흡 재활 치료 등 포괄적 치료를 제공하고 있는 곳. 호흡기 질환으로 불편할 땐 앞선 치료를 선도하고 치료 향상에 노력하는 일산병원 호흡기내과를 찾으세요.